어, 이번에는 그 top-down 공법 그거랑 이제 지하 연속벽 공사에서 안정액 요구에 되는 성능 성능을 물어보는 문제가 이제 십칠 년도에 나왔는데요. 이제 top-down 공법에서도 이제 지하 연속벽 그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먼저 이거부터 보고 나서 기출문제 두 가지 정리하는 걸로 할게요. 흙막이 공사에 이거 안전보건 작업 지침 부분인 거고요. 여기서 지하 연속벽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그 어, 용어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내용 볼게요. 일단 안내벽이라는 말을 알아야 돼요. 왜냐면 다른 그 top-down 공법 이런 걸 가서 볼 때도 이 말이 나오면 어, 요거 내용이라는 걸 알아야 되니까 일단 안내벽이라고 하는 건요. 이게 그림에서 보듯이 옆에 요걸 말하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하 연속벽을 만들기 위해서 그 양측에 설치를 하고 굴착 시 충격에 의해서 포토층이 여기 표토층에 요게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고 철근박 및 트레기, 트레미관, 토레, 트레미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제 콘크리트를 나중에 쳐야 되잖아요. 이건 안정액이고 콘크리트를 쳐야 되는데 그때 그 관으로 이제 콘크리트 칠 때 그 관을 트레미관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트레미관을 양측에 설치를 할 때 필요하는 거죠. 그래서 트레미관 삽입 시 받침대 역할을 하는 철근 콘크리트 벽체 구조물을 말하며 보통 일 점 이 미터 아니면 일 점 오 미터 깊이로 설치를 한다라는 거예요. 안내벽, 가이드 월이라고 해요. 가이드 월, 안내벽. 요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되는 게 어, trench cutter. Trench cutter라고 하는 것은 여기 그림 요걸로 보시면 요거를 아까 그 안내벽을 먼저 쌓아놓고서는 이제 그 다음에 트렌치 커터로 안에 넣어서 안정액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굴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요 그림이 나오는 게 트렌치 커터예요. 라고 하는 것은 선행 굴착 이후에 본 굴착을 하기 위한 장비를 말하며 굴착 장비예요. 굴착폭, 굴착 깊이, 굴착 심도 등에 따라 적당한 용량의 장비를 선량, 선택을 해야 한다. 트렌치 커터. 안정액, 요게 기출문제였죠. 안정액에 그 요구되는 성능 세 가지를 쓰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안 하고 다음 영상에서 해볼게요. 안정액이라 함은 본 굴착을 할 때 굴착 벽면의 불투수층, 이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트렌치가 이제 이렇게 또랑 형태의 이거를 팠을 때 불투수층, 여기에서 이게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불투수층을 만들어서 액압에 의해서, 액압에 의해서 토압, 요쪽에 토압이 작용할 거잖아요. 수압, 토압 이런 게 작용할 거란 말이에요. 지하수 이런 걸로 인해서 압력이 발생을 하면 그걸로 이제 액압에 의해서 방지할 수 있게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함으로써 굴착 벽면의 붕괴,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막기 위한 벤토나이트 소용액이라고 말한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굴착 벽면의 붕괴를 막기 위한 거예요. 굴착 벽면의 붕괴 방지. 굴착 벽면에 불투수층을 형성을 해서, 안정액이라고 하는 건 불잖아요. 물에 들어가서 조금 이제 겔화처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걸로 이제 불투수층을 만들어서 액압에 의해서 그 양측에 작용하는 토압과 수압에 저항함으로써 굴착 벽면의 붕괴를 막기 위한 벤토나이트 수용액을 말해요. 그 다음에 desanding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안정액을 사용하다 보면 안정액이 겔화되면서 이게 원래는 어 이게 어 무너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그게 오히려 그 콘크리트를 칠 때라든지 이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안정액으로 유지하기 위한 이게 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작업을 desanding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굴착이 완료된 트렌치 내에 안정액에서 굴착토를 분리를 해내고 슬라임을 제거를 해서 콘크리트 타설 전에 깨끗한 안정액을 유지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깨끗한 안정액으로 교체해주는 작업을 desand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트레미관이라고 하는 것은 굴착 저면에, 그러니까 굴착면에 삽입을 해서, 그죠? 여기 안내벽이죠. 안내벽에 여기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한 관을 관을 말을 하는 거고요. 안정액 내에서 콘크리트 재료를 재료 분리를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트레미관, 그 다음에 desanding, 그리고 안정액이 뭔지 요거는 꼭 암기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안정액은 굴착 벽면에 불투수층을 형성을 해서 그 굴착 벽면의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벤토나이트 수용액이에요. 그리고 안내벽은 안내벽이라고 하는 거는 지하 연습벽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먼저 하는 거죠. 먼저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깊이로 설치를 하는 거고 어, 표토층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는 거, 그리고 철근망 및 트레미관 삽입 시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해요.